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칠 분입니다.
네.
네, 입대 당일날.
훈련병, 훈련병, 기상. 자, 유민우 훈련병님. 자, 지금 현재 시간 몇 시죠? 현재 시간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공팔 시 육 분입니다. 일어날 시간입니다.
네, 그날이에요.
야, 그래도 한마디 해줘. 욕하지 말고 한마디 해줘.
아이, 됐어.
어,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해줍시다, 우리. 아, 영상 진짜. 저런 거 하자.
간다, 간다.
언니 갈게요.
다녀오겠습니다.
간다, 간다. 됐다, 안 나, 됐다. 쏘리. 아니, 아니, 오늘 아침에 좀 전에.
괜찮나?
어. 아니, 누나 출근한다 싶다. 어, 잠깐. 니
자, 오늘은 이제 친구 민우를 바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지금 아직 통화 중인데요.
Let's move out!
어, 알았어요.
예. 자, 어떤 기분이신가요?
어떤 기분이신가요?
어떤 기분이신가요?
아무 생각 없다니까.
아, 네. 역시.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널 좀 치워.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중
너무 홀가분한 느낌. 알겠습니다.
홀가분해, 홀가분.
다녀오세요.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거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니야.
전역할 너에게 영상 편지 하나 해줘라.
그래, 이 년 뒤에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영국 가서 영어 뭐 뗀대.
나라고 맨날 재수 없을까. 어, 건들지 마. 얼른 비켜. 제발 나 좀 내버려둬.
이거 이거 볼까?
그래, 그냥 별 차이 없다니까. 중국 요리 어떤데?
아, 아무거나 뭐라.
칼국수, 아, 홍수 가자. 간단하게. 늦게 오네.
지금 군대 갔네. 예.
유유.
유유라. 와, 이거 더 시켜줄까?
아니, 마이.
차 타고 이동해야겠지?
카페가 왜 없는 것 같다.
야, 민규야.
이름 뭐니 너?
와, 역시 꽁이를 키웠던 사람으로서.
너 이름 뭐니? 개 냄새 나지? 너 남자이구나. 형한테는 개 냄새 나지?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예비군 그리고 현역.
니 뭐 먹을래?
저는
병장의 위험. 자, 지금 어떠시죠? 친구들 명, <laughs> 지역인데 지금 들어가는 입대하는 그 마음 어떠십니까?
아, 전통으로 저거를 써야 깐지인데.
집에. 이것도 웃을 때 지금 보이다. 아유, 민 제일 뭐.
지금 말고서 나라 전에 가면
아, 아 이거 할 때 좀 웃기겠다.
뭐?
이병, 유, 미, 누.
실감 났다 이제요.
아, 너무 귀엽겠다.
아니 원래 그치, 그거 귀여워 근데 그거.
아, 이게 너무 귀엽겠다 근데. 어. 삼, 이, 일, 대, 유, 이 단도 있잖아.
이거 군인 아파트 같은데?
저게 삐어큐라고 너무 좋은데?
아니, 군인 아파트.
야, 앞에 방지턱.
아, 그게, 아.
먹고 자기 앞에 옷들은 다 잠굽니다.
민희 형 모자 줘요.
갑니다.
살아서 돌아.
이게 진짜 명령입니다. 그래서 중대장이 부대! 라고 하면 준비를 해주시고 차렷이란 말과 동시에 그 동작을 취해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검지를 자연스럽게 갖다 대면 되겠습니다. 최단 거리를 보여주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경은 올리면서 충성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방에 경례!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왼손 아니라 오른손입니다. 자, 바로! 자, 부사장님 기다려요.
오, 잘한다.
전설 훈련병 누구 누구 누구? 손세라 대표 훈련병 전체가 실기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아, 아버님 점심 안 사줬습니까?
단장님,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잘 가야 돼!
정신이 없어.
잘 가야 돼!
정신이 없습니다, 민우가 지금.
내부에서만 있어 주시기 바라며 부모님들이 퇴장하실 때는 번호 순서에 맞게 나갈 예정이니까 먼저 나가서
이 오늘 안 타대. 이 우리 안 봐가지고 얼마나 내가. 자, 드디어 이제 갑니다. 민우가 군대로 갑니다. 화이팅!
민희 아까 대장님이랑 악수했는데 어땠어요?
기다리셔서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니, 니 악수했나? 오. 그래서? 훈련병 김유민우. 그래서 자, 경례 한번 해주세요. 경례 한번 해주세요.
아, 됐습니다.
아, 경례
네.
그 영상 영상 편지 어머니께 영상 편지 안 하셨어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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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한테 인사해라.
인사 한 번만 해.
어.
아, 너무 짧다. 그래, 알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갔다 올게.
경례해요.
그동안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니께 대하여 경례! 경례하라고. 아니고.
아, 자기가 떠날 때뭐 건강해. 알았다.
경례 다, 다녀오세요.
그래, 아, 진짜.
이제 입소 장병은 입구 반대편 문으로 나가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이제 시작이다.
형 약간 눈, 눈물, 눈물 닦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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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왔던 문 반대편으로 나가서 정렬해 주시기 바라며 훈련병들 가족분들께서는 순번에 맞게 순번에 맞게 버스 탑승을 하셔야 되니까 잠시 앉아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야, 민우는 옷 잘 바로 안 했어?
민우야!
야, 옷, 옷 줘.
옷 입어 가져, 가요.
아니야.
아니, 그 대기하면서도 안 춥나?
그래.
그래, 니한테 지금 가면서 쭉 올라가면서 전투복이랑 싹 다 새로 받는다.
자,
그거를 줄 서서 기다리면서 받을 텐데.
어차피 택배는, 택배는 쓰니까, 택배 하니까. 형 잘 가!
어, 마.
파이팅! 민우야!
하지마.
파이팅!
이렇게 민우가 갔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역시 우리 민우는 가는 길에 어, 축구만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네.
오늘은
사요나라.
비록 민우 형은 갔지만, 어, 남는 사람은 승리자입니다.
<laughs>
<laughs> 사실, 사실 산 사람 살아야 돼요.
산 사람은 살아야 돼. 민우야, 우리 갈게. 민우야, 우리 갈게.
예.
Goodbye.
고된 날의 때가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